피부과의 메인 중에 메인이죠. 기미 치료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아무래도 치료를 하려면 왜 생기는지 우리가 이유를 알아야 되잖아요.
네.
원장님 간단하게 기미가 생기는 여러 가지 좀 이유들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미는 기본적으로 유전적인 요인이 우선 있습니다. 그래서 부모님이나 일가 친척들 중에서 기미가 있는 분이 좀 많다 이렇게 생각이 되시는 분들은요, 젊을 때부터 조금 더 신경을 써주셔야 된다고 볼 수 있고요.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피부톤이 좀 어둡고 마른 분들이 좀 덜 잘 생기는 경향이 있습니다. 두 번째 원인은 여성 호르몬으로 생각할 수 있는데요. 임신과 출산 과정을 거치면서 기미가 확 심해지고 나빠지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마지막 이제 세 번째 원인이 제일 중요한데요. 자외선입니다. 자외선 중에서도 이제 UVB가 기미의 직접적인 원인으로 보고 있고요. UVA도 피부를 노화시키기 때문에 기미를 악화시키는 요인으로 보고 있습니다. 실내에 이제 있어도 이제 가시광선은 항상 쬐고 있기 때문에 가시광선도 기미에는 어느 정도 영향을 준다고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특히 피부가 좀 톤이 어둡거나 기미가 원래 있으신 분들은 가시광선도 어느 정도 신경을 써야 되기 때문에 선크림을 바를 때 일반적으로 UVA, UVB 차단하는 거에 추가해서 보통 이제 산화철 성분이라고 해서 톤업 선크림이라고 해서 여기 들어있는 성분인데요. 이런 거를 좀 써주신다면 가시광선도 어느 정도 차단해 주기 때문에 조금 더 기미 예방에 도움이 되겠습니다.
기미 치료를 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한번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은데요. 최근에 나왔던 방법들, 그리고 기미를 유지하면서 조금 더 재발을 억제하는 방법들이 많이 있을 텐데 그 점을 다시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미 치료를 크게 이제 분류하자면 레이저로 하는 치료랑 약물로 하는 치료 이렇게 나눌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레이저 치료 중에서는 아직은 그래도 대세는 레이저 토닝인데요. 기미는 이제 조금만 세게 치료하거나 레이저 선택이 조금 잘못된다면 오히려 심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상당히 조심스러운 접근이 필요합니다. 꾸준히 치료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가장 안전하면서도 효과가 좋다 이렇게 설명드릴 수가 있고요. 대신에 이제 병원에 한 일주일에 한 번씩 꾸준히 오셔야 되고 치료 기간도 조금 길어진다는 좀 단점이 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노화된 진피 환경을 좀 개선시켜 줄 수 있는 제네시스라든지 코레지 같은 레이저를 통해서 진피를 좀 리모델링 시켜준다면 토닝이랑 병행했을 때 기미 치료에 조금 더 효과를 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약물 치료에 대해서도 간단히 말씀드리면 약물 치료가 레이저 치료보다 효과가 좋다고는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 아무래도 가격 면에서 좀 저렴하다는 장점이 있고 집에서 할 수 있다는 장점도 있기 때문에 레이저 치료랑 또 병행하는 경우도 적지 않습니다. 경구약 같은 경우는 보통 이제 도란사민으로 잘 알려져 있는 트라넥사민이라는 성분을 쓰게 되는데요. 하루 한 500mg으로 한 3, 4개월 정도 먹었을 때 효과를 어느 정도 볼 수가 있고요. 요즘에는 이제 트란시노정이라고 대표되는 약으로 처방 없이도 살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한 약이기 때문에 기미 치료에도 또 한 가지 방법이 될 수 있겠습니다.
원장님, 말씀만 들어보면 기미는 다 치료가 완벽할 것 같은데 치료를 하다 보면 잘 안 되는 기미들이 있지 않습니까?
네. 네.
네. 난치성 기미다, 선글라스형 기미다, 악성 기미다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하는데, 이런 난치성 기미는 원장님만의 또 특별한 치료 노하우가 계신지 한번 말씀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사실 기미는 기본적으로 좀 난치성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치료 기간도 워낙 길고 치료 횟수도 많아져야 되기 때문에, 그리고 아예 제로, 그러니까 저 없어지는 상태까지 가는 게 현실적으로는 좀 어렵기 때문에 치료가 일단 간단하지는 않다고 우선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경험적으로 봤을 때는 보통 레이저 토닝이랑 미백 케어라고 보통 하는 이온자임 치료를 한 10번 정도 이상은 해야지 조금 좋아진다는 느낌을 보통은 받으시고요. 한 20회가 넘어갔을 때 좀 많이 좋아졌다 이런 느낌을 받는다고 볼 수 있습니다. 특히 좀 치료가 제일 어려운 부위를 말씀드리자면 안경을 썼을 때 안경테 라인에 걸치는 부분, 이쪽에 생기는 기미가 치료 기간이 조금 더 길어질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있으신 분들은 횟수를 조금 더 많이 생각하시는 게 필요하겠습니다.
레이저 토닝이라는 게 기미 치료의 대세가 된 이유 중에 하나가 부작용이 제일 적기 때문에 그런 게 가장 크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기미 치료도 저희가 좀 욕심을 내서 치료하면 좀 나빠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을 것 같은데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언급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기미는 기본적으로 진단이 잘못되거나 아니면 레이저의 선택이 잘못되는 경우에 보통 이제 잡티를 치료하는 것처럼 기미를 치료하게 되면 기미가 오히려 진해지는 경우 많이 볼 수 있고요. 없던 부위의 기미가 또 올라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래서 기미 치료할 때는 항상 좀 신경을 써야 되는 부분이고, 그리고 기미랑 잡티랑 같이 있는 경우가 상당히 많은데 특히 이제 조심을 해야 됩니다. 자칫하면 밑에 있던 기미가 확 심해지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신경을 써야 되고요. 안경테 라인, 그 라인에 따라서 있는 색소가 있으신 분들은 특히 더 조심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레이저 토닝을 하더라도 생각 없이 기계적으로 계속 하다 보면 오히려 색소가 진해질 수 있기 때문에 토닝을 하더라도 항상 피부의 반응을 잘 살펴봐야 됩니다.
기미 치료야말로 숙련된 전문의에게 치료를 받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이 더욱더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까지 아름다움의 시작 리더스피부과 압구정점 윤성주 원장,
부천 현대점 김신우 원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